예.
나도 나오는데?
밥 먹으러 가자는 거야.
괜찮았다.
나는 밤에.
아,
그냥 우리 혼자만 좀 내려가기 좋은데 또 거친 지고 안 내려가고 그러면 어떡해.
먹방인가?
예, 이거 먹방 오늘은 뷔페 먹방.
맞아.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안 맞아.
진짜 많이 남았다.
3만 원. 아니 그냥 3만 원을 아니 돈 들고 나가라고.
달라고 해? 들여놓은 편청 못하네?
아니 필요 없고 돈만 들고 나가라니까 말을 안 듣잖아.
이거를 프라이팬으로 살짝 볶아갖고 먹으면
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, 언니?
아, 그래요?
양념돼 있어갖고 살짝만 살짝만 볶아갖고 먹으니까 맛있더라고.
그게 아니라.
그럼 약간 뭐 삼겹살처럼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약간 익히면.
소고기니까.
알았어요.
이거야.
나는 지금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걸 만들어 주겠어.
어.
<laughs>
우리 여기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?
왜?
그쪽 가서 드세요.
왜?
아, 얘하고 계속 talking about 하면서 먹으니까 방송,
응. 아니 우리는 계속 그거 봐가면서 먹고 있어.
얘가 지금 이거 방송하는 거래요.
지금?
이거 다 유튜브에 올라가요, 유튜브에.
진짜?
계속해 그럼.
형수님도 오시고 형수님도 오셔갖고 한 번씩 얼굴 딱 이렇게 해줘야지.
유튜브에 올라가서 뭐
배운 거 얼마 안 돼.
그리고 올리는 방법도 알려줘.
어? 그냥 카톡에 사진 올리는 것처럼 똑같아요.
아이디.
그런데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아요. 거기서 공들이는 시간이 되게 어마어마해.
그러니까 방법만 알고 있으면 가능한 거죠.
그렇죠.
편집을 해야 되잖아.
아, 그래.
뭐 필요하세요? 저번에 계속 나오더라, 노래가. 그런 거를? 계속 나오더라고.
그냥 한 20곡 정도를 내가 눌러놨어.
계속.
근데 이제 저 노래가 나도 모르게 그 번호를 많이 눌러갖고 저가 입력이 많이 돼서 예약해 놓은 거야. 그냥 뭔 노래인지 모르고 그냥 111, 112, 114, 114 이렇게 하나씩 그냥 예약해 놓은 거야.
나는 계속 영수 형님, 카메라 잘 나와요? 방송 타고 있습니다.
우리 옆에 계신 분은 세계국무원 중앙교육연수원장입니다. 뭐 한마디 하시죠. 방송을 통해서.
전번 했잖아.
아, 한마디 왜 그거랑 틀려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이거 먹방이잖아, 먹방.
또 다른 방송이에요? 아, 먹방. 네, 많이 먹고 있습니다. 많이, 맛있으니까 더 먹겠습니다.
그냥 소주 필요한 데 있는가 가서 응?
아,
어. 공무원 아직 홈페이지 안 만들어졌어요?
하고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.
사진이 너무 돌아다녀서 문제야. 가서 봤어 내가 막 이랬다는
아니, 메일을 다 만들어놨어. 근데 업로드를 안 한 거야.
아, 진짜
아니, 안, 그 홈페이지 주소로 쳐보니까 안 열리던데?
홈페이지 업로드를 안 하고 업로드만 하면 된다니까. 저거 하면
아니, 물론, 아니, 업로드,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시스템 점검 중입니다라고 그 글도 안 떠요.
4월달 안으로 저기 오픈해서 계산도 팍팍 뜰 거야. 리차드 메일
음.
예전에 그 내 메일이가 예전에 해준 사진이 있잖아, 오픈한 거.
응.
내가 보내달라면 보내줘.
어? 어, 아니면, 아, 맞아. 그 내가 보내준 게 낫겠다.
그런 거를 이제 딱 해가지고.
행사를 많이 하나 봐요.
외국 애들 올 때마다 여기서 하고요. 소규모 행사는 여기서 다 해도 무관해요. 일단 장소에 구애 안 받고 초대를 해도 저비용으로 초대할 수 있고 많이 초대해요. 저희가 그런 행사할 때도 5만 원씩 이렇게 하는 분들도 오히려 저희는 밀지죠. 인원이 많아야 되고 최소 50병 뷔페를 예약을 해야 되고. 근데 저희는 그 상장이라든지 나중에 뭐 트렁크 시장이나 뭐 이런 것까지 저기 하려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행사가 계속 있으면서 많이 가져가는데 딴 데서 하잖아요. 일단은 5만 원 갖고는 할 수가 없어요.
그죠?
왜? 거기가 7만 원, 8만 원 하는 뷔페인데 할 수가 없어요. 그분들한테도 부담이 돼요. 협회가 돈이 그만큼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, 지출이.
네, 맞아요.
근데 알고 보면 지출을 줄이면서 혜택을 많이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거예요. 그리고 휘타구 교육도 하지만 합기도 교육, 외국인 들어왔을 때 연수교육, 무술, 그다음에 태권도 교육, 속무술 교육 여기 다. 그리고 전번에 이 2주 동안에 외국 친구들 왔을 때 25명 여기서 청와대 경호실에서 계신 분이 여기서 경호 안전교육, 여기서 시스템 안전교육 5시간 정도. 경호 무술, 경호원들이 하는 무술 또 여기서 수료하고 갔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그러한 어떤 연계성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조직이 있다 보니까
항상 이렇게 꾸준히 잘 해보신 것 같아요.
이게 그러니까 저희는 조직이 갖춰진 상태에서 휘타구를 보니까 별 부담이 없는 거예요. 어떤 부서든 지금 다 들어와서 조직을 같이 만들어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빠르죠, 확산이.
외국에 제일 빨리 퍼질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보면은 세계문화유산재단 총재님이 다 해보셨으니까 아마 제가 생각할 땐 내년에 청와대에서 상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추세로 계속 나가면 왜 그러냐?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곳에 이런 게
이렇게 해서 먹방 아무리 옆에서 이야기를 해도 나는 그런데 신경 안 써요. <laughs> 이렇게 여러분들과 먹방을 함께 했는데 괜찮았어요?
한국 문화와 이해를 동시에 같이 갈 수 있는
다음에 또 만나. 안녕.
딴 데는 보면은 학교도면 학교도, 태권도면 태권도.